과세 매출에 대해서 반품에 대한 수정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했네요. 아, 여기 보시면 공급받는 자는 주식회사 상선전자죠. 그래서 공급가액은 마이너스 십만 원 돼 있어요. 그래서 카오디어 그래서 마이너스 네 개, 즉 매출 환입이 된 거죠. 그래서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외상매출금이 있죠. 결국 외상매출금을 아, 마이너스 한 겁니다. 그리고 아, 상선전자에 대한 판매한 상품이 불량으로 반품되었으며 대금은 외상대금과 상계하기로 했다 이렇게 했어요. 결국 외상매출금을 마이너스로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매입 매출 전표, 아, 일자는 이월 오일이죠. 이월 오일. 그리고 과세의 십일 번 아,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카오디어 수량을 네 개로 입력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만 오천 원 하시면 십만 원, 마이너스 십만 원, 마이너스 만 원 이렇게 됐죠. 그리고 거래소는 상선전자, 상선전자. 그리고 아, 우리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고 그랬죠. 그러면 전자 아, 입력하시고 분개 유형은 외상으로 하시면 바로 입력이 됩니다. 외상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상품 매출 십만 원 취소하는 거죠. 부가세 예수금도 만 원 취소하고 외상 매출금 십일만 원 이렇게 취소하는 분개가 아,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그래서 외상 매출금을 취소하는 분개가 된다는 거 확인하시고 여기에 아, 이 거래를 아, 입력한 겁니다.